다이어리를 모니터하는 비투비의 모습입니다.
위가 좀 유처럼 생겼어요.
우와! 날고 있어! 우리가 TV에 나오다니.
드디어 도착입니다.
도착했다 벌써.
싱가포르 오신 것을
우리가 저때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새벽 일찍에 잠도 안 자고 그 비행기를 타가지고 비행기 안에서 자느라 찍을 시간이 없었어.
선배 머리 왜 이렇게 갈라졌어? 정신없었어. 뜨거운 반응이었어. 은광이 형 민낯.
그때 진짜 신기했는데 근데 진짜 팬분들이 많이 오셔서. 나 안 나와?
쉐쉐. 우와. 안경 벗었어.
진짜 많이 오셨잖아요.
안경 멋있게 벗었어요.
저희
숙소에서 밖에만 봐도
둘만 계속 나오는 것 같아.
아, 나도 나왔어.
아 뭐야, 말을 이룬이 가고 있는데 성재밖에 안 보여.
내가 가렸어. 나도 진짜.
왜 이렇게 말이 왜 이래?
파라다이스가 따로 없어요.
정말 푸른 세상이네요, 여기가. 여기 뒤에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옆차예요.
정말 온통
현숙이 형이 김종국 선배님이랑 닮았다는데 여기.
아, 지금 저희가 너무 신기하게 다들 보고 있어요. 이 장면도 언젠간 TV에서 나오겠죠? 지금은 방송 시작했으니까 6월 25일
MTV 다이어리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 벗었어.
안 돼! 안 돼!
갑자기 벗었어.
아, 수영이야!
아, 이게 나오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프니엘이 이상한 거 보였어.
건포도.
그 검정색 뭐였어?
아! 안 돼! 셀프가 필요해!
아, 민망해. 아! 저거 왠지 웃자로 나오겠다. 우리 근데 저때 진짜 인강이 형 수영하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아니야, 저 밤이었어.
안 돼. 일부러 못 보여주려고 했던 거예요?
저거 우리 3번 누나가 찍어준 거 아니야? 참.
맞아, 선분이가.
뭐예요, 저거 강아지예요? 어, 짱구다, 짱구. 이거 진짜 아, 프니엘이 똥. 아, 프니엘이 아니다.
뭐, 저거 뭐예요?
터미네이터다.
안 돼! 벌써 공개되면 안 돼!
저거 뭐예요? 저 겨드랑이에 뭐 있는 거예요, 저거?
저예요. 겨드랑이에 뭐 달려있어. 산소주머니인가?
벌써 공개됐군.
형도 끝났어요.
저게 치골이 아니라 경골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그렇다더라.
전문적인.
용현이 형이다. 치골은 저 안에 있는 뼈를 말하는 거예요.
아! 많은 팬분들이 이걸 보고 있을 거야.
아, 안 보여!
창피해.
아, 저때 진짜 재밌었잖아요.
아, 너무 멋있다.
아, 너무 멋있어.
아, 너무 멋있어.
뭐야?
네, 저희들은 지금 chili crab을
뭐야?
원래 하얗잖아요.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창섭이 형.
근데 우리 말은 안 하고 계속 저랑만 나온다.
말을 못해서 저게.
나 이거 제가 나온댔죠?
이거 안 맞아.
전혀 맞지 않아?
이거 안 맞아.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은광이 처음 보는 것 같아.
말을 안 해. 아까 물에 빠졌잖아. 아, 저거 진짜 맛있었는데, 망고푸딩.
아, 이거 엄청 맛있었어.
아, 진짜 또 먹고 싶어, 저거.
Mango pudding is very delicious.
제가 요즘 프니엘 형 옆에 붙어 다니면서 영어를 배우고 있어요. 종이 먹는 것 같아. 망고를 아주 야무지게 먹네요.
종이가 거의 종이가 달더라고.
우리 저거 밥 먹고 그거 탔었잖아요.
형, 저희 지금 이쁘게 나와요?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상태가 좀 안 좋아요?
괜찮아.
아, 저거. 저 이름 뭐였죠?
리버스 번지.
아, 맞아. 역시 외우고 있었어. 어? <laughs> 여기 기억이 안 나.
우리 타는 거 나올까?
나오겠죠. 저 진짜 재밌게 탔잖아요. 진짜 리얼.
평소에 이런 거 되게 즐겨 되게 타고 싶어요.
어? 뭐야, 벌써
평소에 즐겨 타 저거 농담으로 한 거였는데 은광이.
그리고 이게 우리가
저때 진짜 좋았는데.
또 타고 싶어.
아, 저때 카메라 들고 탈 걸 그랬어.
그니까 진짜 재밌었는데.
아, 진짜 재밌었는데.
아, 진짜 재밌었는데.
이거 직캠으로도 올라왔어, 팬분들을 위해서. 와, 맞아, 저거 연기도 나오고.
안 돼.
안 돼.
영광이 형 진짜 말고 있어.
갑자기 없어진다, 저 자리에서. 와. 와, 짱이다. 뭐야, 벌써 끝났어.
10분 끝났어?
지금 막 다이어리가 끝나자마자 벌써 인터넷에 지금 올라왔어요. 벌써 모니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저희는 저희 다이어리를 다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연습을 하려고 가고 있는데 지금 아주 시끄럽죠? 지금 현식이 형과 푸니엘 군이 이제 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귀여운다.
너무 네. 네, 아주 재밌게 하고 있군요. 저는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올렵니다. 창섭이 형 여기 있어요. 뭐 샀어요?
I like coffee.
커피?
I like coffee.
잠깐만, 문이 닫혀요. <laughs> 네. 연습하려고요?
네.
아, 역시 연습쟁이네요.
연습을 해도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저녁, 닫지 말고.
어허. 문이 자꾸 닫히네요.
일단 저녁에 제가 들고 여러분들 찍어드릴게요.
어떻게 근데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 이따 봐요 형. 연습 열심히 해요.
Like a mom. 네, 제가 이렇게 항상 보컬실에서 이렇게 랩 연습을 합니다. It's a Jacob. Oh, yeah. Alright, madness, demonstrate, operate, tap into the love, yo. Preach, would you turn the other cheek? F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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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us, send some guidance from above.
빠빠라바 빠빠라바 안녕하세요.
빠빠라빠. 예.
저희는 한밤중에 축구를 하러 나왔습니다.
예.
귀신들이 따로 없는데 지금 저희는 어디를 가고 있죠?
Terima kasih.
Terima kasih.
네.
저희는 지금 운동장을 찾으려고 학교를 찾고 있습니다.
네, 한밤중에
근데 너무 밤이라서 근데 너무 밤이라.
한밤중에 밤에 불이 켜져 있는 운동장을 찾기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참 쉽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제가
은광이 형 오늘
그 운동장에 있다면 빛날 거예요.
블링 블링 반짝 빛나는 현식이처럼 블링 블링 빛날 거예요. 네, 그렇죠.
은광이 형 오늘 스튜디오실 갔다 왔더니 말문이 트네요.
지금
한밤중에 선글라스를 끼고 나왔어.
또 외출을 하는데 뭐 좀 부려야죠. 그렇죠.
은광 형이 축구를 하면서 공이 이게 3D로 보인다고 이제.
그게 무슨 선글라스 3D 안경.
선글라스 3D 안경 가지고 이거 3D, 이것도 3D 축구.
어디라고요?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않아 지금? 어두워서?
안 보여 나?
거기 말고 비포
어? 아니 너가 진짜 어둡게 보이지 않아?
형이 우리가 안 보이겠지.
거기 불 꺼져 있어. 딴 데로 가려고.
3D로 보인다니까?
아 그래?
진짜?
지금 축구를 하기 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안 돼!
네 알겠어요. 축구하기 전인데 기분이 어때 뿐이야?
저요? 그냥 그래요.
그래.
네.
성재는?
<laughs>
배 아파요.
배 아파?
아, 저도 배 아파요.
배탈 형제. 이리하여 저희의 지금 축구장을 운동장을 찾고 있는 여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이 노래 신나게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
내가 떠나줄게.
저희 그냥.
내가 싫어지게.